안녕하세요, 몽글이들. 예다온입니다. 야간 퇴근하고 와서 이벤트 영상 찍고 있는데 많이 피곤하네요. 퇴근하긴 했는데 자야 하는데 왜 이렇게 <laughs> 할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이벤트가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오늘 할 이벤트는 조커의 무대. 이거를 제가 중판에서 처음 보고 한동안 잊어먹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올라왔더라고요. 발렌타인 이벤트 할 줄 알았는데 이걸 들고 와서 좀 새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네요. 그리고 얘랑 뭐였지? 아, 맞아. 누적 충전은 이미 해놓은 상태고 패키지도 봄꽃 패키지를 구매했습니다. 일단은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. 이거를 어제 제가 처음으로 무료분을 해놓은 상태였고 이번에는 그 공략 때문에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어요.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달콤한 햇살 요 세트 입혀줬고요. 보자. 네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달콤한 꽃 요 세트를 입혀줬어요. 요거는 뭐 이번에 새로 받았던 세트였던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잘 안 나는 건 왜죠? 그리고 마지막 스테이지, 얘를 뭐를 입혔냐면 니키 생일 때 지급해줬던 해피 니키데이를 입혀줬습니다. 요걸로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 이번에 막날 완성하면 루비도 아낄 수 있다고 들었어요. 그럼 남은 무료분 쭉 해보도록 할게요. 참고로 퀴즈 스테이지가 두 개가 있었는데 그거의 답은 찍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알 수 있는 것들은 다 할 수 있으니까. 무료분을 다 썼으니까 이제 또 추가를 계속 해볼게요. 그리고 이번에 올라가는 거는 자막을 따로 안 달 예정이에요. 이벤트가 시작되고 나서 바로 올리려고 했었는데 편집까지 해버리면 제가 근무하면서 좀 많이 피곤해져서 그게 힘들 것 같아서 이번에는 따로 안 올리도록 할게요. 자막을 한국어 자동 자막을 설정하긴 했었는데 <laughs> 제 발음이 워낙 좀 안 좋아서 그런가 모르겠지만 자막이 좀 참 안 좋게 나오더라고요. 제가 봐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 그런 자막들?
이게 두 세트 다 해서 1500? 1700? 1700 정도 횟수 추가를 해야 되더라고요. 언제 다 하냐 이거를. <laughs> 이런 이벤트가 좋기는 한데 한 번에 자동 10회 이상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동 10회 있는 이벤트도 있던데 왜 이런 거는 꼭 자동 3회가 끝인지를 모르겠네요. 아마 이것도 자막은 제가 편집하면서 쓰는 자막이랑 또 한국어, 일본어, 영어, 중국어 이렇게 자막을 설정을 하거든요. 아마 보통 보시는 분들은 제가 편집하는 자막을 더 많이 보실 거예요. 근데 저는 번역기 돌려가면서 하고는 있는데 자동 자막을 좀 제대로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. 발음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루비 충전한 거는 저거 뭐지? 누적 충전 이벤트 때문에 충전한 거 제외하고는 그 전에 안 썼던 루비들 남아있던 거라서 아마 충분히 하지 않을까 싶네요. 이번에 이벤트는 가지고 있는 루비로도. 이게 은근히 니키도 보면은 그냥 단순 반복하는 거라서 <laughs> 보는 사람에 따라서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긴 해요. 제가 하는 일도 단순 반복적인 일이기도 하고. 텐션이란 걸 좀 올리고 싶은데 퇴근하고 나서는 완전 기진맥진해버리니까 보시는데도 피곤해하지 않을까 걱정되네요. 몽글이들. 학생인분들도 많으실 텐데. 이렇게 저렇게 말하면서 벌써 1000회가 다 돼가네요. 아직 930회지만. 아마 이렇게 녹화하고 나서 또 썸네일 만들다가 업로드, 인코딩 하다 보면 시간 금방 가겠죠? 그래도 다행히 오늘 월급날이라서 기분은 좋아요. <laughs> 목소리는 갈라진 것 같지만. 동영상 찍으면서 항상 생각하는 건데 니키가 이게 자동 반복하는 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 도중에 틈이 생겨버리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그 말이 없는 부분을 제가 편집하면서도 지루하다고 느낄 때가 좀 많아요. 그래서 보시는 몽글이 분들한테도 좀 재미없이 느껴질까봐 말을 많이 하고는 있는데 보통 다 쓸데없는 얘기긴 하지만 <laughs> 그렇다고 그냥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피곤하니까 뭐라고 <laughs> 하는지도 모르겠어.
니키 말고 다른 게임도 해보고는 싶은데 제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기가 힘드네요. 요즘에는 핸드폰을 해도 재밌는 게 잘 없다 보니까. 요즘에 코디하는 거에 맞들리긴 했는데 역시 코디는 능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다른 분들 코디한 거 보니까 엄청 예쁘게 잘하셨던데 제 인생 코디는 아직 업로드하지 않은 제 갤러리에 있는 그 사진 한 장뿐이에요. 제 나름대로의 인생 코디인데 나중에 한번 인스타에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그때 구경 많이 와줘요. <laughs> 인스타 링크는 그 유튜브 더보기란에도 추가했었고, 그 제 채널 링크 뭐냐? 맞나? 채널 링크? 아니, 아니다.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인스타 아이콘 있는데 그거 누르시면 돼요. 그거 누르면은 예전에 올려뒀던 인스타 아이디를 까먹어서 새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직 제가 팔로워가 없어요. 인스타 하시는 분들은 아마가 아니라 그 뭐냐, 놀러 오시면은 많이 놀러 오시면 뭐 해드려야 되지? 그냥 열심히 코디 올릴게요. 이 정도면 다 된 것 같은데 한번 받으러 가볼게요. 이게 맞겠지? 아니요, 왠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1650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했는데 또 모자라거나 넘진 않겠죠? 응, 이 정도 딱 맞춰놓고 받으러 가봅시다. 사실 전 그 어릿광대보다는 밤의 아리아가 더 좋아요. 이게 좀 특이해서. 어릿광대의 카드는 조커 저거 카드가 특이한 게 좀 마음에 들긴 하지만 아무튼 받아볼게요. 어씨, 잘못할 뻔했다. <laughs> 귀여워.
응? 아, 모자라네. 왜죠? 왜 모자라죠? 빨리 하고 받도록 하겠습니다. 90개였나? 아, 다 될 줄 알았는데. 이러면 딱 맞겠죠? 아, 얘가 아니라. 아, 뭐야. 아, 왜 이래. 이거까지 하면 딱 맞네요. 오, 이번엔 초과 안 했다. 그리고 이제 누적 충전이랑 패키지를 까야겠어요. 얘가 얘구나. 뭐야, 밑에 스타코인은 필요 없는데. <laughs> 성스럽네요. 패키지를 받아봅시다. 이거는 아마 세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맞나? 아, 아니네. 패키지를 받고 150루비를 얻었습니다. 되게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그냥 퇴근해서 기가 빠져버린 직장인의 푸념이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항상 이렇게 뭐라고 <laughs> 잘 말하지도 못하는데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, 예쁜 댓글 달아줘서 또 감사하고, 그냥 모든 게 감사한 예다온이었습니다. 아, 말을 자꾸 더듬거려 어떡하지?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이벤트 영상 계속 기다려주셨을 텐데 하루 좀 미뤄서 업로드하는 점 미안하게 생각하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